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이번에 갤럭시Z플립 구매하신 분들 사은품 신청하셨나요? 이번에 파인드 카푸어라는 패션 브랜드의 스페셜 클러치 세트를 사은품으로 주는 이벤트를 하길래 바로 받아왔습니다. 공짜는 좋아하지만 대머리는 아닙니다. 갤럭시Z플립 전용 한정판인 것 같은데 판매가가 21만 9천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일단 박스부터 보도록 하죠. 박스는 솔직히 보고 좀 놀랐어요. 사은품 치고 꽤 퀄리티 있어 보이는 박스가 와서 많이 놀랐고, 박스 커버는 자석으로 붙어있는 형식이더라고요. 내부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엔 클러치와 파우치 그리고 스트랩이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클러치에 달려있는 카드는 정품 인증 카드고, 파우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보라색과 아이보리 투톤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사실 저는 이 파우치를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Z플립을 담아서 가지고 다니면 좋겠다 싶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내가 이걸 과연 잘 쓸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가죽으로 만들어졌고 잠금 방식은 똑딱이로 되어 있네요. 내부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Z플립을 잘 보호해줄 수 있겠고, 이렇게 스트랩을 달아서 가지고 다니는 게 가장 예쁠 것 같습니다. 내부에 Z플립을 넣는 건 뒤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파우치, 파인드 카푸어 로고가 새겨져 있고 전체적으로 회색에 연보라색으로 살짝 포인트를 줬습니다. 내부에는 파인드 카푸어, 갤럭시Z플립 콜라보 제품인 것을 알리고 있고 역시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잘 보호를 해줄 것 같습니다. 크기는 A4 용지보다 살짝 작아서 많은 걸 수납할 수는 없고 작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 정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제 생각에는 그냥 무난한 느낌? 크게 눈에 띌 것 같지도 않고 남성분들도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잘 안 들고 다닐 것 같긴 한데 귀찮아서. 마감만 따지면 클러치보다는 파우치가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파우치에 Z플립을 넣어볼게요. 정말 쏙 들어가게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제품이 그냥 쏙 들어가요. 이거는 Z플립 블랙 색상보다 퍼플 색상이 더 이쁘겠네요. 컬러 매치가. 전체적으로 완성도나 디자인은 정말 예쁘고 괜찮은데 계속 드는 생각이 과연 이걸 들고 다닐까? 하는 것 때문에 조금 애매해요. 하지만 여성분들이라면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생폼 말고 케이스를 끼운 상태에서도 들어갈까요? 두꺼운 맥스 미키마우스 케이스를 끼우고 넣어봤는데요. 쏙 들어가진 않고 약간 넓혀주면 들어가긴 합니다. 다만 닫히는 게 조금 힘으로 당겨서 닫아줘야 돼요. 미키마우스 케이스가 좀 두꺼운 편이니까 얇은 케이스들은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오늘은 갤럭시Z플립 구매 사은품 파인드 카푸어 스페셜 클러치 세트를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 사은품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잘 쓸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생각과 별개로 제품 자체는 예쁘고 Z플립과 잘 어울립니다. 색상도 투톤으로 잘 배치했다는 생각이 들고, 물론 판매가 21만 9천원이라는 가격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 같지만 사은품으로 주는 거니까 사실 thank you죠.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